얘들아 차렷 경례 앞으로 들어가야죠. 바로 예. 자, SSBF 코리아의 이정언입니다. 오늘은 양손 기본기 3종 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손과 양손의 인사법이 다르죠. 저번에 한 손 기본기에서는 양손을 모아서 고개 숙여서 인사를 했는데, 자, 양손 같은 경우는 자, 허벅지에 쌍절봉을 대해서 무릎선까지 내려가면서 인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 기본기 3종 세트 첫 번째는, 자, 우리 아이들 줄넘기 교육을 시킬 때처럼, 자, 이렇게 잡으세요. 자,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 우리 여기 박준호, 그 다음에 이시우, 그리고 우리 백민성 조교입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친구는 지금 밤뛰고요. 우리 여기는 조교 1단이기 때문에 돌리는 스피드나 동작이 조금 당연히 검은띠가 잘하겠죠. 좀 부족해도 그렇게 봐주시고요. 자, 먼저 우리 줄넘기, 앞으로 줄넘기를 넘듯이, 자, 팔꿈치를 겨드랑이 쪽에 붙여주고 줄넘기 하듯이, 앞으로 줄넘기 하듯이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10바퀴만 돌립시다. 시작. 자, 우리 친구들 보면 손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벌어지면 안 되고요. 이게 점점점 가까워져야 돼요. 다리는 어깨는 만큼 벌려주세요. 다리 이렇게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 예. 자, 앞으로 줄넘기. 자, 쌍절봉이 떨어져 있죠. 우리 친구들 다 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쌍절봉 끝이, 가깝습니다. 예, 잘했습니다. 자, 이번엔 뒤로 돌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로. 예, 돌리면 돌릴수록 팔꿈치가 자꾸 벌어지고요. 우리 여기 친구 민성이 같은 경우 너무, 자, 한 손 기본기 때 설명드렸듯이 엄지와 검지 쪽에 힘을 강하게 주게 되면 이 쌍절봉 끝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정한 회전이 되지 않고, 자꾸 삐뚤어집니다. 새끼손가락 쪽의 근육을 사용해서 강하게 말아준 상태로 엄지와 검지는 가볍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뒤로 했어요. 뒤로 돌리기. 자, 아직도 우리 친구들 손이 이렇게 벌어집니다. 가까이 붙여주시고요. 자, 다음. 자, 정권 쥐듯이 앞에서. 자, 앞으로 밀어줍니다. 자, 얼굴 높이로 가면 안 되고요. 자기 명치선에서, 자, 앞쪽으로 회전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앞쪽 아니요. 자, 앞쪽으로 던져야죠. 자, 안 되죠. 자, 우리 친구 어깨 너무 힘을 많이 줘서, 자, 앞에 보시고, 아니, 이렇게 잡아야죠. 좀 더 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 자, 팔을 쭉 펴야죠. 예. 자, 여기서 가볍게 손에 힘 빼야 돼. 자, 앞으로. 예, 이렇게 돼야 돼.
오, 준우랑 잘하고 있습니다. 어깨 너무 힘주지 않습니다. 자, 손목도 이렇게 꺾어지지 않고 빠지지 않게. 자, 잘 안 되죠, 우리 민성군. 자, 이번에 반대로 돌려보겠습니다. 안으로 돌리기. 예, 마찬가지입니다. 손이 좀 더 가까워져야죠. 예, 민성 옆으로 너무 벌리지 말고요. 손에 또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렇게 말아주시고. 자, 앞으로 뻗어보세요. 예, 자, 안으로 돌려봐. 자, 우리 친구가 습관이 이렇게 아예 잡혔어요. 자, 이렇게 말아주세요. 그렇지. 너무 어깨 힘줬어. 그럼 어깨가 아프죠. 예, 이게 첫 번째 기본기 3종 세트입니다. 자, 두 번째는 겨드랑 잡기입니다. 한 손에서도 마찬가지 겨드랑 잡기가 있었는데요. 자, 양손 겨드랑 잡기입니다. 어깨에서 하나, 둘, 셋. 예, 너무 깊숙이 집어넣으면 자, 쌍절봉이 올라와서 이 머리 뒤통수를 때리게 됩니다. 적당히 밀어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겨드랑이 잡을 때 기합 한번 넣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 잡을 때 기합, 잡을 때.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우리 친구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3종 세트는 저희가 한 손에서 원래 기본기가 아니고 한 손 공인급수 10급을 하게 되면, 예, 마지막 9단계 10단계에서, 아니 9단계 10단계가 아니고, 자, 이게 3단계 4단계 삼각치기라는 게 나옵니다. 삼각치기. 예. 오른손과 왼손이 연습이 지금 이미 된 상태입니다. 예, 이미 된 상태고요. 그래서 양손 삼각치기를 기본기 3종 세트 안에 넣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양손 공인급수 9급, 8급, 7급 이 진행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이 삼각치기입니다. 그래서 예, 양손 기본기 3종 세트 세 번째 동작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깨. 자, 양발 벌려야죠. 예, 됐습니다. 왜 자꾸 이리 오지? 저 바깥쪽으로 좀 나가야죠. 아니. 예. 자, 어깨도 잡아주시고요. 자, 지금 우리 친구들은 늘 자, 왼쪽을 먼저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저는 왼손으로 진행하라고 하면, 예, 아이들이 보는 시선이 반대쪽이기 때문에 저는 오른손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그게 안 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자, 우리 오른손부터 한번 해봅시다. 오른손부터. 자, 오른손 내리고 하나, 아니요, 다시. 자, 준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쪽 앞쪽에서 진행 좀 하겠습니다. 보이나? 자, 뒤로 일곱 가. 자, 우리 준우 이만큼 와주세요. 뒤로 좀 더 가고, 너 이만큼 더 와야 돼. 자, 어깨 준비 상태에서 자, 갑니다. 다리는 어깨 넓은 거 벌려야죠. 자, 왼손 내리기 하나. 그 다음 오른손 내리기 둘. 그리고 나서 자, 왼손이 먼저 내려오면 쌍절봉이 부딪힙니다. 오른손을 먼저 올리면서 내려줘야 됩니다. 빨리 내려와야죠. 다음 허리. 그리고 나서 어깨를 먼저 올리면서 내립니다. 자, 가자마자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자, 우리 백민성 자세가 이루고 있어요. 자, 다음 양 무릎을 약간 구부려줘야 나중에 스피드 있게 동작이 취해집니다. 자, 옆으로 가셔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민성이 앞으로 좀만 더 가세요. 네, 됐습니다. 자, 왼손을 먼저 내립니다. 하나. 그 다음 오른손 내리자마자 왼손을 올립니다. 둘. 예. 그리고 나서 우리 여기 25 틀렸네요. 손 바꿔야죠. 예. 다음 이 왼손 대각선을 내려치는 순간, 예, 이거를 동시에 올리면 부딪히게 됩니다. 그게 아니고 오른손을 먼저 올리면서 내려줘야 됩니다. 자, 흔들어 보세요. 자, 숫자 셀 때 볼까요? 왼손의 숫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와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우리 준비하시고 왼손을 먼저 내립니다. 하나. 다음 오른손과 왼손을 교차하면서 돌립니다. 둘. 그렇죠. 자, 왼손이 내려오면서 숫자입니다. 왼손이 내려오면서 오른손을 올려주고요. 하나. 다시 허리 치고 내려오면서 둘입니다. 둘. 허리 치고 올라오면서 셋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예, 여기까지. 자, 우리 친구들 10번을 누가 가장 빠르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관장님 어떻게 숫자 세는 거 봤죠? 자, 왼손 내리고 둘. 하나, 둘. 예, 이제 여기서부터 때리면서 숫자 세는 겁니다. 알았죠? 아니요, 이시우는 바뀌었네요, 손이. 예, 왼손이 바로 내려오면서 1입니다. 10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예, 차렷!
자, 인사 바로. 예, 여기까지 양손 돌리기 기본기 3종 세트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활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인사하자. 차렷. 이렇게 잡아야 돼. 경례 바로. 예, 여기까지입니다. 컷.